오늘 통독 말씀은 21장부터 24장까지 말씀입니다. 24장까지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고발과 그리고 경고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그 24장까지 읽으실 때 큰 그 맥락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23장은 굉장히 긴 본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다 읽지는 못했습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데요. 1절부터 8절까지 본문은 악한 왕들, 즉 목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9절부터 23절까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33절부터 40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히 여기다, 즉 짐으로 여기는 모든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그 뒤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악한 목자들이 하나님의 양무리를 흩어버리고 그리고 몰아내고 돌보지 않는 것에 대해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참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함부로 대한 양무리들을 다시 모으고 먹이실 거란 약속을 이제 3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4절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은 선한 목자들을 세워서 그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특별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선한 목자를 세워서 이제 이 흩어진 악한 목자에 의해서 위험한 곳에 흩어진 양들을 다시 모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사 그로 공평과 정의를 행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시고 바로 그가 메시아라는 것을 미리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그 이름 뜻이 여호와는 나의 공의라는 뜻인데요. 하나님이 마지막에 다윗의 가지에서 일으킬 그 목자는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라는 그 뜻을 가진 그런 목자를 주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여호와는 우리의 공의라는 이 표현은 매우 특별한 표현입니다. 사랑의 신에 대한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현대인, 그리고 교회의 많은 교우들도 우선 생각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는 사랑의 하나님이셔라는 이 사랑이라는 개념을 먼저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겔도 그리고 예레미야도 그리고 성경의 전체는 사실 대부분은 그런 개념, 막연한 개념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의 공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십자가를 통해 만족시킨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의를 만족시킴으로 위험에 노출된 잃어버린 양들을 다시 모으실 거라는 약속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가지신 그 의를 우리가 받게 되어서 하나님의 양으로, 하나님의 우리로 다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 은혜를 늘 기억하십시오. 이 안에 지금 이 복음을 그냥 지나칠 수 없기 때문에 나눕니다. 이 은혜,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우리 안에 들어가 안전하게 그분의 은혜와 위로를 경험하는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선한 목자를 예배해 주실 거라는 이 약속을 주시는 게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생각해보면 이 세상의 왕들, 이 세상의 지도자들이 우리를 온전하게 보호하지 못합니다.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서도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교회 안에서 보호받지 못할 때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안전한 장소가 아닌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장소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참된 목자이신 그분 안에서만 우리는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9절부터 이어지는 거짓 선지자들을 생각할 때 또한 더욱 그렇습니다. 본문의 가장 많은 내용이 바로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예요. 9절부터 32절까지 이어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마음이 상하여 심장이 터질 것 같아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는 또 뼈마디 마디가 떨리는 포도주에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릴 지경인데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자신이 그렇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에 압도당한 사람이에요. 한번 구절을 보십시오. 선지자들이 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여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포도주에 잡혔다라는 게 말씀에 사로잡혔다는 뜻이죠. 거기에 제어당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의 제사장과 선지자는 거짓되고 악한 면에서 일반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에 있건 예루살렘에 있건 그 거짓 선지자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사악함이 나오는 출처가 어디냐면 이방 종교인이 아니에요. 선지자가 사악함의 출발이었다고 또한 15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거짓 메시지로 백성들이 회개하고 있는 것을 방해하는 자들이에요.
도리어 회개하는 걸 방해하는 자로 서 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헛된 것이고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대로 말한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그저 자기 하고 싶은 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하는 자였어요. 메시지 듣는 사람들 마음 부담스럽게 만들면 안 돼. 가능한 대로 주일날 와서 평안한 마음 갖고 돌아가는 게 맞지. 그저 그들의 마음 귀에 듣기 좋은 말들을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강팍하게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재앙이 오지 않을 거야. 하나님은 사랑이셔. 이런 식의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안심시키는 것이 그들의 가장 큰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반드시 이룰 것이고 그 마지막 때에 그들이 깨닫게 될 것이라고 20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낸 자들이 아니에요. 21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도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가깝든 멀든 언제나 어디나 충만히 임재하셔서 그들의 마음과 행위를 늘 꿰뚫고 계신다라고 23절, 24절에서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말을 지어내어 자기가 꿈을 꾸었다고 신비로워 보이게 하는 말을 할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국 이런 말들로 백성들의 마음을 흐리게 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꿈을 꾸었다는 식으로 전해지는 것은 옳지 않아요. 오늘날에도 이것이 많이 행해지고 있죠. 그냥 꿈을 꾸었다는 식으로 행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성실함으로 진리에 부합하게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차이는 겨와 알곡의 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짓 선지자와 참된 선지자 말씀은 겨와 알곡의 차이처럼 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처럼 방망이처럼 죄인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29절 봐봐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백성을 미혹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치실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선지자에 대한 말씀을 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칼끝은 하나님의 말씀을 짐으로 여기는 모든 자들, 백성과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향합니다. 그게 33절부터 40절까지 나와요. 근데 이 말씀 안에 말씀 보면 계속해서 엄중한 말씀, 엄중한 말씀 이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짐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너희들이 말씀을 나는 짐으로 여긴다. 너무 짐같이 무거워요. 이 말씀 내게 너무 무거운 말씀이에요. 지키기 어려워요. 오늘날 현실에서는 너무 어려운 말씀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있잖아요. 말씀이 짐처럼 여겨진다고 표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단어가 두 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어의 유의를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사람들은 예레미야에게 무슨 짐스러운 말씀을 또 받을 게 있냐고 묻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너희가 내게 짐스러워서 너희를 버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 짐스럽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벌하실 것입니다. 완전히 언어의 유의죠. 너희가 내 말을 짐스러워하면 나도 너희가 짐되어서 너희를 버릴 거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여기는 것은 망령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말씀 들을 때 그런 태도로 듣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여긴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수치와 치욕을 안겨주실 것이라고 39절과 40절에서 말씀하고 이 내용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말씀을 잠시 돌아보고 기도 제목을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자인 왕들은 양들을 내어버렸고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으로 백성을 미혹하게 하여 하나님께 돌이킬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거의 모든 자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짐스럽게 여기는 상황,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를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날 시대도 이 일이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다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자기 인기에만 급급한 거짓된 정치 지도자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목사들이 자기 자리를 지키고 그리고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강팍하게 살아감으로 그저 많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평안의 거짓 복음을 전하고 자기의 자신을 신적인 권위가 가진 것처럼 꿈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에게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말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얼마나 심심찮게 만나게 됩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교회를 출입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불과 같고 방망이와 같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아, 난 부담스럽다, 짐스럽다, 이 말씀 내게 너무 부담스러운 말씀이야 라는 식으로 은혜의 복음 앞에 비껴나가는 걸 얼마나 자주 보게 됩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정말 참 목자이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불의한 왕들에 의해 내몰린 양들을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세상의 왕들은 자신들이 난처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양들을 곤경에 처하게 만들 때가 있고, 자기가 그 책임을 벗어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들 일들이 참 많은 걸 우리는 봐요. 이 세상의 왕들이라는 게 우리를 온전히 보호하지 못합니다. 이 세상의 권위라는 것이 우리를 온전히 지켜주지 못하는 걸 우리는 경험하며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상처받은 자를 위하여 자신이 모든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킴으로 우리를 다시 양무리로, 양의 우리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참 목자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거짓 메시지에 미혹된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또 그것은 결정적이고 궁극적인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만 의지해야 됩니다. 다른 말 듣지 마십시오. 다른 말들에 우리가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의 말씀 붙잡고, 예수님은 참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신 참된 선지자가 아니십니까? 그 선지자를 붙잡으십시오. 그분의 말로 우리 자신을 규정하고 그분의 말로 자신의 정체성을 삼으십시오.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께 배우지 않으면 미혹될 것입니다. 참된 선지자신 예수님을 붙잡지 않으면 오늘도 우리는 다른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짐으로 여기는 이 시대에 말씀을 부담스러워하는 우리의 짐을 지신 우리 구주 예수님을 오늘도 의지하십시오. 그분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내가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지르면 모든 게 짐이죠. 내 힘으로 말씀 지키려면 말씀도 짐이 돼요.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모든 짐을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 우리에게 허락한 짐을 질만할 것입니다. 질 능력이 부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 의지하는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짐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 말씀이 짐으로 다가올 때 은혜로 여기고 그 말씀에서 피하지 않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 말씀이 짐이 아니라 불과 방망이가 되어 나와 나의 정욕을 태우고 방망이가 되어 나의 강팍함을 깨뜨려 주시기를 간구하는 은혜가 이 한날에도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바라고요. 그 은혜가 온 교회에 넘치기를 간구하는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